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4월 4일 네, 한화전 리뷰고요. 5대6으로 아쉽게 또 역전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경기가 전반적으로 그래도 괜찮은 경기력을 보였고 좀 그래도 경기력 자체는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오늘도 사실은 좀 아쉬운 부분들이 계속 나오면서 경기를 놓치고 말았어요. 우선 승부처는 역시나 구승민 선수가 7회에 나와서 굉장히 또 좋지 못한 투구를 해버리면서 경기를 사실은 넘어가게 됐지만 이 부분을 빼고 얘기한다면 네, 마지막으로 저는 사실 구승민 선수가 나와서 점수를 많이 주고 한 거는 뭐랄까 오늘까지가 좀 마지막 시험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번에도 했지만 모르겠어요. 직구 구속이 지금 너무 안 나오고 141, 142 정도 구속 가지고는 페스트볼, 포크, 투피치 투수는 사실 이겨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좀 결단을 해야 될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어요. 네, 근데 벤치에서는 어떤 의중인지 모르겠지만 김상수 선수가 뒤에 이제 나와가지고 사실 무사 만루 상황에서 병살타 잡고 잘 막아냈거든요, 이 이닝을. 그래서 일단 전미르 선수가 선발 윌커슨 선수 이후에 나와가지고 1이닝도 잘 막아줬고요. 하다 보니까 전미르, 그러니까 필승조의 순서로 따지면 김상수, 전미르, 최준용, 김원중 이렇게 4명으로 가야 되는 게 이제는 맞는 것 같은데 뭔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미르 선수나 최준용 선수나 사실 풀타임을 기대하기는 좀 힘든 투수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그러니까 사실 최준용 선수는 풀타임으로 계속해서 이제 구위가 나오는 건 기대를 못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이고, 전미르 선수도 고졸 신인 선수로서 지금과 같은 모습을 계속 할 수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구승민 선수가 올라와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계속해서 좀 그 믿음을 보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벌써 구승민 선수가 터트린 경기가 3경기, 4경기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제가 벤치나 이 코칭 스태프의 생각을 뭐 저가 더 나을 수도 없겠지만 초반에 이렇게 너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정말 재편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구승민 선수를 제외하면 아쉬운 좀 9회 상황을 저는 좀 들고 싶은데 9회 초에 사실은 한 점에 따라갔단 말이죠. 그리고 그 한 점에 따라간 것이 좀 운이 많이 따랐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정훈 선수로 오늘 콜업을 해가지고 고승민 선수를 내리고요. 사실 전 선발 2번 지명타자 출장을 좀 기대를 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대타로, 예, 선두타자 대타로 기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2루타를 때리면서 본인의 모습을 보여줬지요, 이정훈 선수가. 그래서 내일 경기, 그러니까 지금 4월 5일이 됐지만 4월 5일 경기에서는 2번 지명타자로 제발 좀 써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습니다. 예, 타격은 확실한 선수 이미 분명하기 때문에 예, 그렇고 근데 아쉬운 점이 그 1사 2루 상황으로 이어지는데 여기서 레이스 선수의 1루수 땅볼 타구가 1루수 최은성 선수가 소위 아래 까면서 실책이 되면서 한 점을 따라가고 1사 1루의 찬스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늘이 준 기회거든요. 이 2점차 상황에서 1사 3루 상황, 1사 3루 상황 아니지, 1사 2루 상황에서 1루수가 어렵지 않은 땅볼을 아래 까가지고 네, 득점이 되고 저 주자까지 출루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상당한 행운이란 말이에요, 진짜로. 근데 그러면 이 여세를 몰아가지고 사실은 뒤집어야 되는 게 좀 좋은 팀이라면 그게 돼야 되는데 이어진 4번 전준우, 5번 노진혁 선수가 뭐 그냥 허망하게 물러나면서 전혀 이 어쩌면 기적이 만들어줄 수 있는 찬스를 결국은 날리고 말았던 거죠. 그러니까 경기의 흐름으로 보면 이런 상황에서 사실 경기를 이겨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러지를 못한 부분이 저는 좀 더 아쉬운 것 같아요. 그것이 또 우리 팀의 현재의 어떤 전력이라는 생각도 드는 것이 더 슬픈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경기를 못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저런 행운까지 따랐는데도 그거를 못 살린다는 것이 지금 우리 팀의 전력이 이 정도라는 거를 반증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오늘 제가 경기를 보지는 못했고 이제 하이라이트 보고 그 다음에 문자 중계에 좀 세세한 부분들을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요. 라인업 같은 경우에 오늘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1번 좌익수 황성빈, 2번 중견수 윤동희, 3번 우익수 레이예스, 4번 지명타자 전준우, 5번 유격수 노진혁, 6번 3루수 손호영, 7번 1루수 정훈, 8번 2루수 최항, 9번 포수 유강남 선수 이렇게 나왔는데, 우선은 그 윤동희 선수가 2번으로 내려오고 황성빈 선수가 1번으로 올라간 점은 되게 저는 좋게 봤습니다. 물론 결과가 오늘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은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했고, 왜냐면은 황성빈 선수가 공을 길게 보는 스타일이 아닌데 윤동희 선수는 길게 보는 스타일이니까 조금 황성빈 선수가 죽어도 윤동희 선수가 출루를 했을 때 레이예스 선수, 전준우 선수 선에서 해결을 좀 해주는 그림을 바랬을 텐데 시도는 좋았어요. 시도는 좋았는데 결과는 사실은 두 선수가 오늘 출루를 하지를 못하면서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테이블 세터가 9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예. 근데 뭐 결과는 그렇지만은 저는 시도는 충분히 좋았다는 생각이고요. 근데 이제 황성빈 선수 대신에 이정후 선수가 2번으로 저는 들어가는 것을 더 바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좀 재밌는 점이 이제 5번 노진혁 선수가 다시 복귀를 했는데 오늘은 5번으로 나와가지고 4타수 1안타 2타점, 4타수 1안타 1득점을 기록을 했고, 네, 본인의 때까지 한 개 기록을 하면서 2출루를 했고 또 시원한 2루타, 본인 특유의 경쾌한 스윙으로 2루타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아, 근데 참 5번 자리가 정말 고민인 게 또 6번 손호영 선수가 오늘 3안타 3타점 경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아래에 이어가지고 뜨거운 타격감을 뽐냈는데 이러면 손호영 선수가 5번으로 올라가야 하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근데 또 5번은 너무 부담을 느낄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근데 현재 폼에서는 또 손호영 선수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결국은 레이예스, 전준우, 손호영 선수를 붙이는 것이 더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예. 아니면 사실은 잘 치는 순으로 지금만 치면은 1번 윤동희, 2번 이정훈, 3번 손호영, 4번 레이예스, 5번 전준우 이런 순이 더 맞는데 야구라는 게 무슨 게임이 아니니까요. 이게 뭐 지금 컨디션이 올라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상위 타수에 올린다고 뭐 기계처럼 잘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코칭 스태프들이 살피겠지만은 손호영 선수를 5번으로 올리는 거는 조금 고려를 해볼 만한 상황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5번 노진혁 선수를 놓을 거면 차라리 이 정훈 선수가 올라가서 5번이 맞다고 보거든요. 오늘 정훈 선수 4타수 1안타 기록했는데 클린업에서 좀 더 잘해줄 수 있는 선수는 제가 봤을 땐 정훈 선수인 것 같아요. 굳이 선택을 해야 된다면. 예, 그리고 최항 선수가 2루수로 나와가지고 오늘도 그냥 2타수 무안타 이렇게 좀 그쳤는데 박승욱 선수가 타율이 9푼대까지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예, 참 깝깝한 상황인데요. 2루수 자리가 지금 완전히 비어버린 이런 상황이 되면서 김민성 선수가 지금 내려가 있는 상황인데 다시 올라오려면 또 시간이 좀 있어야 되고 참 고민입니다. 2루 자리가 이렇게 텅텅 빌 수가 있나. 그래서 결국 구승민 선수가 2루로 다시 돌아오는 스프링 캠프 때 계획이 사실 김민석 선수의 부상이 나오면서 이렇게 무산이 됐는데 지금 팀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외야수가 또 너무 많아가지고 모르겠어요. 더 늦기 전에 다시 내야수였던 선수들이 좀 돌아오는 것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데 이게 무슨 게임도 아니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 예, 그렇고 유강남 선수가 9번으로 내려와서 오늘 본인의 탄계 3타수 무안타인데 저는 그냥 8번 유강남로는 계속 얘기를 했지만 뭐 9번도 나쁘지 않고 아무튼 8번 9번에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본인의 역할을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타격 그 순서는 저는 뒤에 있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윌커슨 선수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윌커슨 선수가 오늘 5이닝 5피안타 4실점 4자책 1-4-4구 6홈 6삼진인데 피홈런이 2개를 맞아서 넉점을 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나쁘지 않았고 본인도 1개밖에 없고 삼진도 6개나 잡았는데 노시환 선수한테 1개, 2점 홈런, 페라자 선수한테 3런 맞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윌커슨 선수가 작년 시즌을 통틀어가지고 2개 맞았는데 벌써 피홈런이 5개인가? 엄청 많아요, 올해. 네, 벌써 피홈런이 4개네요. 네, 피홈런이 4개인데 이거는 어떤 현상으로 봐야 될까? 근데 사실 또 WHIP는 0.98밖에 안 돼요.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9이닝당 삼진 비율도 10.5고요. 9이닝당 볼넷 허용도 1.1인데 볼삼비도 상당히 좋은데 지금 피홈런이 계속 나오면서 사실은 조금 점수를 많이 주고 있는데 반발력이 향상된 공의 피해자라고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지금 불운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뭔가 크게 못 던지는 부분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공은 작년하고 큰 차이가 없는 느낌인데 자꾸 이 큰 거를 맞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구속이 조금 지금 안 올라온 것 때문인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한 2, 3km 정도가 지금 안 올라왔는데 그 차이 때문에 어떤 조금만 제구가 빗나가면 큰 걸로 연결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볼넷 삼진 비율이 좋기 때문에 크게는 걱정을 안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그러니까 홈런을 맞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불가항력적인 부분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맞은 선수는 원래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 제구가 안 되는 상황이 아니고 삼진을 못 잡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막 부정적으로 보진 않는데 다만 좀 불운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불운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계속 이러면은 조금 불운도 쌓이면은 이게 좀 찜찜한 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네, 조금 우려는 되지만 저는 뭐 엄청 큰 걱정은 하지 않는다 정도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지금 FIP를 보면은 FIP, 그러니까 수비 무관 평균 자책이 4.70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고 하니 홈런을 많이 맞아 점수를 많이 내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그 투수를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지표라 할 수 있는 WHIP, 그 다음에 삼진 비율, 볼넷 비율, 그 다음에 볼삼비 이런 것들은 좋기 때문에 저는 뭐 엄청 걱정은 안 합니다, 솔직히. 근데 이제 구속이 조금 더 올라와야 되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위키현 선수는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좀 선수마다 제가 오늘 경기를 못 봤기 때문에 선수 위주로 좀 얘기를 하게 될 건데, 전미르 선수가 오늘 또 1이닝 동안 삼진 2개, 피안타 1개 정말 좋은 투구를 했고, 심지어 그 6회 때 좀 수비 도움도 못 받았거든요. 그런데도 그걸 또 이겨냈습니다. 예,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네, 6회에 보면은 그 선두 타자 안치홍 선수 안타 맞고 그 다음에 땅볼로 잡아내고, 최인호 선수의 타석에서 1루 땅볼이 그 정훈 선수가 약간 포구를 하고 너무 급하게 베이스를 찍으려고 하다 보면 공을 미처 제대로 포구를 못하고 살려주면서 1사 1, 2루의 위기에 몰리는데 최재훈 선수 삼진, 임종찬 선수 삼진, 정말 본인의 주무구인 슬라이더, 예, 그리고 슬라이더로 삼진 잡은 것도 처음이네요. 그 다음에 또 직구로 잡아내면서 정말 솔리드한 모습 보여줬는데, 다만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은 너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같이 계속 잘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지금 5.2이닝 삼진 11개, 네, 평균 자책 0이고 2피안타 2볼넷, 네, WHP가 0.71에 불과한 엄청나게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근데 계속 이럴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지금 삼진 비율이 47.8%나 되고 있고 볼넷도 사실은 거의 뭐 두 개밖에 안 내줬으니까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전미르 선수의 기세가 계속 이럴 수는 없고, 지금 등판을 보면은 3월 24일, 3월 26일, 3월 30일, 3월 31일, 4월 2일, 4월 4일 이렇게 던지고 있는데, 물론 이제 연투를 최대한 안 시키고 있고 뭐 그래도 휴식일을 껴가면서 네, 조금 잘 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많이 던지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전미르 선수의 이런 역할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선수가 분명히 필요한데 그게 구승민 선수가 지금 못 해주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구승민 선수가 전미르 선수 같이 하고 전미르 선수가 그 뒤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게 맞는데 지금 뭐 상황이 이렇게 돼가지고 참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아무튼 이 전미르 최준용 선수를 받침해줄 선수가 저는 지금은 김상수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도 운영을 좀 지켜봐야 되는 생각이 드는 그런 투수 기용이었고, 김상수 선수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2이닝 동안 네, 무사 만루에서 병살도 잡아냈고 2-4-4구 무피안타 2-3진 잡아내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자, 앞으로 경기들에서 김상수 선수의 역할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단 손호영 선수가 오늘 우중간 안타, 좌중간 2루타, 우중간 안타 이렇게 때려내면서 정말 뭐 좌우 가리지 않는 타격감 보여줬는데 뜨거울 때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예, 레이스 선수가 오늘 또 홈런 때려냈는데 그 SSG에서 때린 홈런과 같은 정말 다이렉트하게 빨래줄같이 넘어가는 시원한 홈런을 또 보여줬어요. 그래서 뭐 레이스 선수는 타격은 진짜 걱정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우익수 수비도 물론 저는 솔직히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큰 대형 사고는 아직은 그래도 안 치고 있고, 이 정도 방망이면은 사실 수비적인 측면에서 조금 감수를 하더라도 그 기용을 할 만한 정도의 타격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익수를 계속 가고 있으니까 뭐 별 변화가 없으면 우익수를 계속 쓸 거는 같습니다만, 물론 근데 이제 변수는 김민석 선수가 들어왔을 때 조금의 달라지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김민석 선수가 그 코너 수비를 어려워하는 상황이 만약에 나온다면, 그러니까 작년에도 그 코너 수비, 좌익수 수비를 조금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견수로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내야수 출신이기 때문에 코너 수비에 조금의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센터로 저 스태티가 바꿔가지고 조금 헷갈리는데, 야, 작년에 좀 보겠습니다. 네, 작년 같은 경우 수비를 보고 싶은데 이 수비 기록이 잘 안 바뀌어가지고, 예, 수비가 지난 시즌에 아, 센터로만 나왔나요? 아, 센터로만 나왔군요. 레프트로 나온 게 시범 경기 때 레프트로 나왔나? 그런 거. 작년에 한 번도 좌익수로 안 나왔고 다 중견수로 출장을 했군요. 이건 또 몰랐는데. 예. 아무튼 그랬는데 만약에 지금 복귀를 하면 좌익수로 기용을 하는 걸로 계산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에 좌익수를 힘들어하면은 본의 아니게 이제 그 센터를 김민석 선수가 봐야 되고 다시 라이트로, 네, 우익수로 윤동희 선수가 가야 될 거고, 레이스 선수가 좌익수로 이동하는 게 정배일 거고, 만약에 레이스 선수가 좌익수를 많이 힘들어하면은 윤동희 선수가 좌익수로 가야 되겠죠. 근데 이게 참 지금 외야 수비수들이 전부 다 외야수 출신이 아닌 선수들이 지금 자리를 다 잡고 있다 보니까, 물론 레이스 선수는 햄스트링 터지기 전에는 센터를 봤습니다만은, 그렇다 보니까 이게 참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윤동희 선수도 그렇고 김민석 선수 다 내야 선수 출신인데 이게 참 복잡해졌어요. 물론 외야로 갔기 때문에 방망이가 터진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건 참 뭐 애석하지요. 이게 참 머리가 아프다는 표현보다 참 애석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무튼 요 정도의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좋았던 점은 그래도 3회에 한 점, 4회에 한 점, 5회에 2점 이렇게 좀 꾸준하게 점수를 내는 모습은 되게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예, 그래도 조금씩 이제 타선이 정상화되고 있는 모습은 참으로 다행이다. 그러니까 오늘 정도의 경기만 해도 정말 지난주 토요일 같은 원색적인 비난은 제가 안 할 거거든요. 왜냐면은 경기가 볼만했으니까. 근데 아쉬운 점은 이런 거예요. 4회에도 그 연속 2루타로 한 점 내고 무사 2루 찬스가 이어졌는데 7, 8, 9번에서 전혀 이 추가점을 못 내줬다는 거. 그러니까 무사 2루만 한 점은 내야 되거든요. 이게 팀이 좀 잘한다고 하려면. 근데 이 정훈 선수가 또 진루타를 못 쳐주고 최양 선수 삼진 먹고 유강남 선수는 보이넷, 뭐 그다음에 진루타가 이제 후속타가 안 나오면서 뭐 요런 상황들이 이어지는 건 좀 아쉽고, 5회에 이제 2점을 뺄 때도 이어지는 찬스들을 그 계속해서 이어가가지고 뭔가 빅이닝을 못 만드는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5회 2점 나는 상황도 1사 이후에, 네, 1사 만루에 손호영 선수가 2타점을 때리고 나서 또 이어지는 찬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어진 찬스가 계속해서 이제 1사 1, 2루 찬스가 이어졌는데 정훈 선수가 또 못해주고, 박승우 선수는 보내 얻어냈지만은 2사 만루에서 유강남 선수가 결국은 또 못해주면서, 네, 이런 부분이 아쉽고, 아, 참 그렇습니다. 이 유강남 선수나 이렇게 약속한 듯이 못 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어요. 그러니까 벌써 이제 시즌을 개막을 하고 경기를 꽤나 이제 치르고 있는데, 지금 2승 7패인가요? 예. 2승 8패인가? 참 말하고도 민망하네요. <laughs> 예. 아무튼 지금 19경기, 2승 7패 9경기를 치렀는데 이제 10경기째 들어가는데 이 노진혁 선수나 유강남 선수가 이렇게 깨어가는 기미가 크게 안 보이는 건 사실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돈을 떠나가지고 지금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영입을 했고, 이전 소속팀에서는 그래도 그런 역할을 해줬던 선수들이 너무 지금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 진짜 뭐 저주인가? 이런 생각도 들 정도인데 하여튼 결국은 해줘야 되는 선수가 해줘야 점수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뭐 레이스 선수나 전준 선수나 손호영 선수는 해줘야 되는 선수는 아직 아니지만 영입을 해가지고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인데 이 FA 선수들이 전혀 못 해주면서 뚝뚝 끊어먹는 상황을 결국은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건 참 아쉽죠. 예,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아무튼 이런 생각이 드는 오늘 경기였던 것 같고, 어디 보자. 내일 경기 같은 경우에는 네, 다시 그 두산과 이제 사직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데 브랜든 선수 대 이인복 선수가 이제 기다리고 있고, 이인복 선수를 로테이션에 거르는 게 아니고 한화전에 위커스 선수를 쓰고 이제 두산전으로 밀어가지고 기용을 하는 좀 재밌는 좀 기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근데 브랜든 선수가 올 시즌에 11이닝 무실점 2승 무패 WHIP 0.82로 천하무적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은 선발 매치업에서 많이 밀리지만, 네, 두산도 근데 최근에 지금 안 좋거든요. 1승 4패, 네, 승 패 패 패 패고, 뭐 우리는 패승 패 패승, 네, 뭐 피차일반이긴 하지만 또 7, 8위 대결이 되겠군요. 예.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 브랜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좌완 투수지요. 예, 좌완 투수면은 또 좌투수 맞춰가지고 어떤 라인을 갖고 나왔고, 근데 유강남 선수는 제발 8번 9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고 이정훈 선수가 좌투수이기 때문에 상대가 선발 출전을 할지 안 할지 이런 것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정훈 선수가 제 기억으로는 그 좌투수 상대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작년 시즌에도 그랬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상대별로 봐야 되죠. 네, 상대별로. 아, 상대별이 아니다. 아니 참 스태티즈가 너무 불편해진 것 같습니다. 네, 상황별로 보면은 원래 나왔었는데, 아, 유형이 이렇게 나오는군요. 예, 좌투수 상대로 16번밖에 타석 기회가 없었고 타율이 1할 2푼 노리. 예, 굉장히 안 좋았군요. 예, 이러면 모르겠어요. 근데 또 김태형 감독이 그렇게 좌우놀이를 크게 신경 쓴 스타일은 아니라서 오늘의 모습을 보고 뭐 2번까지는 아니라도 선발로는 출장시킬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서 아무튼 라인업을 좀 봐야 되고, 저는 뭐 좌우놀이를 기계적으로 안 하는 건 대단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또 내일 경기도 이렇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오늘 경기를 좀 잡아줬어야 되는 경기라고 보는 게, 그랬으면은 사실 두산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좀 만나가지고 조금 회복을 할 수 있는 찬스로 이어지는데 또 1위 팀을 두 번 잡으면서 분위기를 살릴 수가 있었을 건데 한 두 끝이 모자라서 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얘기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오피였고요. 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원투지 롯데 자이언츠.